풀뿌리 민주주의 최전방에서 시민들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의정에 반영해 줄 수 있는 당진의 일꾼들은 어디에 있을까요? 열네 명의 의원들이 활동하고 있는 당진시 의회가 바로 그곳입니다. 오늘도 당진시 의회 의원들은 지역의 현안을 살펴보느라 현장에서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당진시 의회 의원들의 당진을 돌아보는 당돌한 하루, 그 현장으로 함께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당진 나 선거구의 서영훈 의원을 만나봅니다. 저는 지금 용현 일통 마을회관 앞에 나와 있는데요. 서영훈 의원은 최근 쌀쌀해지는 날씨에 어르신들의 안부를 묻기 위해 지역구 곳곳에 마을회관을 찾는 일이 더욱 잦아졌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안으로 들어가서 서영훈 의원과 주민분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영훈 의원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서영훈 시의원입니다.
네, 이렇게 지역구의 마을회관은 자주 들르시는 편인가요?
네, 코로나십구 거리두기가 해제되면서 마을 주민분들이 다시 마을회관에 모이게 되었습니다. 주민분들이 수시로 모여 일상의 이야기를 나누는 곳이 마을회관이기 때문에 저도 지역 현안을 파악하기 위해 저도 최대한 자주 다니면서 주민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날씨가 쌀쌀해지면서 어르신들이 모여섰을 때 따뜻하게 지낼 수 있는지 난방시설을 비롯한 월동 준비 사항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역구의 마을회관을 다니시면 현안 파악도 빠르실 것 같은데요. 어, 특히 대책이 필요하거나 걱정되시는 곳 있으신가요?
네, 제 지역구가 당진 이동 정미면 대우지면인데 제 지역구 내에 철탑이 많아 주민분들이 걱정이 많으신데요. 당장 철탑을 없앨 수는 없지만 주민들을 위한 현실적인 보완 대책이나 지원과 관련해서 더욱 보완할 사항은 없는지 늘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러시군요. 그럼 지금 바로 현장으로 이동해서 철탑 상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원님, 고개를 돌리기만 해도 어렵지 않게 철탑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네, 당진에 보시다시피 많은 철탑이 있습니다. 당진 관내에는 이천이십이 년도 현재 오백이십팔 개의 철탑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매우 많은 숫자입니다. 그중 백오십사 킬로볼트의 철탑이 이백삼십이 개로 당진 관내 철탑 중 사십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무엇보다 철탑 주변에 거주하시는 주민분들의 불편이 클 것 같은데요. 이런 주민분들을 위한 지원 정책이 있을까요?
네, 그래서 관계기관에서는 철탑 주변 주민분들을 위해 복지사업이나 소득증대사업 등의 지원 정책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지원 대책으로는 전기요금을 보조해드리거나 마을공동 농자재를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문화행사 체험이나 관광 기회 등을 제공하고 이 밖에 태양광 시설의 설치와 운영 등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백오십사 킬로볼트 철탑 주변 지역에 대한 지원은 전무한 실정입니다. 이에 따라 저는 백오십사 킬로볼트 철탑 주변 지역의 지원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네, 철탑 주변 모든 주민분들에게 지원 정책이 제공되길 바라겠습니다. 이 밖에 의원님 지역구 내 역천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역천 생태하천 사업이 마무리됐지만 주민들이 편의를 누리기에는 역부족이라고요.
네, 역천 생태 하천 복원 사업이 지난 이천이십 년 말 마무리되었지만 주민들의 여가를 위한 공간이라 하기에는 역부족인 상황입니다.
네, 그럼 지금 바로 역천으로 이동해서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의원님, 역천 생태하천에 도착을 했는데요. 주변이 꽤 어수선합니다.
네, 역천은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삼일 생태하천 복원 사업을 통해 지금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당진 시민들로부터 쾌적한 여가 시간을 보내기엔 부족하다는 평을 받고 있는 것이 사실인데요. 일단 이천이십오 년까지 시행된 복원사업의 사후 모니터링이 추진됩니다. 네, 그와는 별도로 지금부터라도 이곳 역천 생태하천이 시민의 요구에 맞는 편의시설과 즐길거리를 갖춰 당진을 대표하는 하천으로 거듭나 시민들이 품에 안겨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더욱 쾌적하게 정비된 역천 생태 하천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역구 현장 이곳저곳 살펴보기에 바빴는데요. 이쯤에서 자리를 옮겨서 서영훈 의원님에 관한 이야기 본격적으로 나눠보겠습니다.
네.
의원님, 이렇게 자리를 옮겨봤습니다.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의원님의 어린 시절 성장 과정은 어떠셨나요?
예, 저는 어린 시절에 음, 아버지를 일찍 여의고 어머니가 어, 굉장히 엄하셨어요. 그래서 어, 어떤 구슬치기, 딱지치기 뭐 이런 거 남의 거를 취하는 거를 절대 못하게 하셨어요. 그 대신에 저희 어머니는 정말 어렵고 힘든 이웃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을 굉장히 도와주시고 하시는 정이 많은 분이셨어요. 그래서 아, 저도 그런 성품이 어머니 모습을 좀 많이 담고 영향을 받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네. 훌륭한 어머니를 두고 계시는군요. 그렇게 성장하셔서 시민들 곁에 의원이 되셨는데요. 지난 지방선거 당시 공약은 무엇이었을까요?
예, 저 뭐 여러 가지 공약이 있습니다만은 저는 그 대표적인 공약으로 어, 저희 지역구 주민들 그 요구사항 등을 어, 분기별로 그 정례화해 어, 미팅을 해서 어, 그 지역의 어떤 민원이라든가 문제점을 어, 해결한다고 어, 공약을 해서 지금까지 어, 그 마을의 무슨 이장님이라든가 어떤 뭐, 뭐 지도자분들이라든가 이런 분들하고 이렇게 만나는 것을 어, 공약을 해서 지금까지 하고 있고요. 또 그 나름대로 음, 당진 시내의 어떤 차량 정체, 어떤 주민들 불편이 있어서 어, 그럼 대중교통 활용에 교통 체증도 줄이고 환경도 생각할 수 있도록 어, 버스 정류장 전체에 대한 전수조사해서 정비, 정비한다고 그런 공약도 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어, 우리 그 범죄 예방을 위한 안전 설계, 어린이와 여성들을 위한 안전한 귀갓길 조성에 힘쓸 것, 뭐 등등 이렇게 공약을 했습니다.
분기별 정례회를 통해서 어, 현안 파악을 하시는 등 체계적인 의회 활동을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을 엿볼 수가 있었는데요. 이러한 노하우가 그냥 나온 것은 아니겠지요. 재선이신 만큼 초선 의원 시절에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있으신가요?
네, 초선 시절에는 어, 좀 열정을 가지다 보니 어, 좀 깊이 있게 좀 그러지 않고 좀 서두른 면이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 재선이 돼서 제 그 초선 때를 돌아다 보니 아, 그런 부분이 좀 부족하다 생각이 들어서 지금은 좀, 어, 좀 깊이 있게 넓게 이렇게 생각하고 어, 좀 사안을 보고 또 그렇게 또 의정생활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또 이제 어, 장애인 평생 교육안을 발의하여 교육에 대한 어떤 장애인들의 열정과 교육에 있어 소외되었던 장애인들의 마음을 어, 좀 알게 되었고요. 또 참전용사 국가유공자 이제 수당 인상안에 관한 조례를 발의하면서 국가를 위해 헌신한 그 애국심에 대해서 더욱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마지막으로 의원님께서 바라는 의회상 그리고 의원으로서의 신념이 있으시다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어, 제 의원직은 선출직인 만큼 후보 시절에 유권자 시민들을 만났을 때 어, 늘 섬기고 봉사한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어, 때로는 어, 말만 하고 또 행동으로 옮기지 않고 이중성이 있고 그런 의원만은 되지 말자라고 다짐을 합니다. 다짐을 하고 어, 또 어, 저를 포함한 다른 의원님들도 뭐 열심히 다 합니다. 그렇지만 어, 의원님들도 다 그런 행동으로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그런 의회상을 어, 좀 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어, 또 작은 어떤 불편함 하나 또 그런 것도 지나치지 않고 좀 해결하면서 또 살기 좋은 우리 시민들이 행복한 어떤 그런 어, 진정, 진정성 있는 의원과 의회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당진 시민 여러분도 어, 저를 믿어주시는 만큼 어, 저 또한 의, 책임감을 가지고 의정생활을 하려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의원에 당선됐을 때 저희 그 아들놈이 한 얘기가 있습니다. 아, 아빠가 아, 시의원에 그만뒀을 때, 아, 일반 시민으로 돌아왔을 때 아, 시민이 그리워할 수 있는 그런 시의원이 되세요라고 저희 아들애가 그랬거든요. 그랬을 때 제가 가슴이 찡했습니다. 그래서 아, 그렇게 해야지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아버지를 생각하는 아드님의 깊이 있는 생각이 느껴지는데요. 의원님, 이렇게 소중한 말씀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서영훈 의원의 당진을 돌아보는 당돌한 하루 함께 해봤는데요. 서영훈 의원과 지역구 곳곳을 함께 발로 뛰어보니 해결해야 할 사안들이 차곡차곡 어깨에 쌓이듯 의원직 수행의 무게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지역을 위한 서영훈 의원의 활동을 응원하며 앞으로도 더 살기 좋은 당진을 만드는 데 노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당진시 의회 의원들의 당진을 돌아보는 당돌한 하루, 서영훈 의원 편이었습니다.